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.
하고 나?
안 돼.
확실해?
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사령관님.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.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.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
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뭐랄까,
광물이 더 있어야 해. 광물이 없는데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난 배신자가 아니. 나한테 불만 있나?
광물이 없는 안 돼. 거기에 건설할 수 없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이 총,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
에너지가 떨어졌어.
오염된 강타 온라인.
에너지가 더 필요해.
방사능 파편으로 적을 묻어버려라.
나, 나한테 불만 있나?
광물이 없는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
훈련은 됐다고.
나한테 불만이. 나의 자치령이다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옳든 그르든. 나한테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누가 또 나의 자치령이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원래 잘 아는 적이 더 무섭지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나? 나의 자치령이다.
확실해?
옳든 그르든.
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안 돼. 거기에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난 배신자가 아니야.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나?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
나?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.
이제 배쇄진을 쳐야.
안 돼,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.
난 배... 나한테 불만 있나? 누가 또 화난 거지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느낌이 이 총 팔아버릴까? 느낌이 안 좋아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업그레이드 완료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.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.
배신자가 아니야. 훈련은 됐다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. 사령관님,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.
아, 정말 피곤하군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난 배신자가 이제 아니야. 배쇄진을 쳐야 한다. 알아서.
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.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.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.
우리가 상급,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안 돼. 광물이 더 필요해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난 배신자가 아니야.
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.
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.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.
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, 사령관님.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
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, 사령관님.
분부대로. 전 황제
빨리 놔줘.
시작이 좋군요.
폐하가 뒤에 계신다.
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좋아, 다들 올라타라. 이 멍청이들아.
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업그레이드 완료.
알아서 하라고.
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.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.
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안 돼, 거기에 건설할 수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다. 나한테 불만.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 명령대로. 주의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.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다. 나한테 불만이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오염된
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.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바라버릴. 명령 대기. 네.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?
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, 사령관님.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.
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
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엔진이 예열되는 동안 방어선을 지키십시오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다. 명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코랄은 강하다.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. 내 힘은 끝이 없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저그가 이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.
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.
나의 자치령이다.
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옳든 그르든.
놈들이 오는군요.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.
건설할 수 없어.
명령대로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.
탈출이 진행 중입니다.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.
좋아, 다들 올라타라. 이 멍청이들.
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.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언제 어디서
적의 공격을 막지 않으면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모두 죽고 말 겁니다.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, 사령관님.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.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.
복귀 아니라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. 이건 비인간적이야. 이제 배수의 진을 쳐야 한다.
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피할 수 없.
그렇게 못해.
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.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.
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해야만 하는 저그를.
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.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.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.